Say these words to you. Say these words to you, my baby. Let's make love in the heat of the night. Making love in the bed, on the rug, by the door, in the tub, on the kitchen floor.
은밀하고도 화끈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Friday night 남자들의 여자 이야기 마녀 사냥.
마녀 사냥.
에, 뭐 의미가 있어요? 내한 공연한다고?
음.
어, 지금 제가 첩보 입수했는데 저희 상대 프로잖아요. 그 돈을 보여줘.
음.
그거 콘서트 하거든요. 끝나고.
음.
그 우리 피디가 티켓 샀대. 그거 보러 간다고.
아, 아, 그건 나도 알고 있어.
이러니 우리 방송이 되겠냐고 지금.
음.
근데 걱정되는 건 다음 프로가 그 안 예쁜 랩, 랩 그거잖아.
음. two잖아, two.
엄청 재밌겠다.
재밌을 것 같아. 큰일 났어.
와, 엄청 재밌겠다.
우리 어떻게 하지?
엄?
우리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 그 슈스케 때문에
네.
그랬죠.
예, 굉장히 힘들었는데 결국 슈스케가 이제 다른 시간으로 옮기면서 또 성시경 씨가 또 함께 했잖아요.
음.
진짜 슈스케는 좋은 프로그램이에요.
예.
해보니까
예. 뭐 시간이 지나면 또 이 프로그램도 또 다른 시간대로 옮겨가고 다른 시간대로 옮겨가고 또 새로운 것 때문에 계속 고전하고 뭐 그런 거죠, 인생이.
그런 거구나.
예.
예.
근데 우리가 계속 여기 머물러 있으니까 우리가 갑이다.
응?
그렇죠? 우리만
진짜 힘없는 갑.
옮겨갈 힘이 없는 거야.
어, 되게 멋진데?
예.
어.
다 재개발됐는데 끝까지 남아있는 구멍가게 있잖아. 끝까지 남아있는 구멍가게.
우리는 알박기, 알박기.
어.
아니,
알박기야.
끝까지 애용해 주시는 분들 계속 있고.
아니 그래도 재밌대.
아유, 아유, 그럼요. 뭐 열심히 우리가 또 하는 거죠.
자, 하여튼 우리 좀 윈윈으로 예. 그 래퍼분들도 요즘 인기 많으시면 저희 프로그램 좀 출연해 주세요.
아, 또, 아, 그렇구나. 이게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는
뭐가요?
음.
편이에요?
한 다섯 시 반?
매일 달라요.
일어나는 게?
음. 아침 일찍 일어나.
네, 최근 영국 의학저널 발표에 따르면 사랑을 나누기 가장 좋은 시각이 새벽 다섯 시 사십팔 분이라고 합니다. 응? 모닝, 예.
아니면
얘기하세요 끝까지. 한번 좀 들어보자. 모닝 뭐요?
옛날에 아침에 뭐 이런 걸 새벽같이 막 떡 싸시오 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새벽 다섯 시 사십팔 분에요?
아니, 아니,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뭐 찹쌀떡, 메밀묵 하면서, 그치, 새벽에.
있었어요. 네. 맞아, 맞아.
그러면 아침에 이제 바쁜 사람이 모닝, 야, 모닝 떡, 묵, 뭐 모닝 빵 뭐 이런 거 먹으면서 이제 하루를 시작하는 거죠.
아, 모닝 묵?
모닝 떡 말고 그냥 떡모닝이 낫지 않아요? 모닝처럼?
어, 괜찮다. 파파파라파. 네.
떡모닝.
아무튼 아침에 뭘 좀 먹는 게 좋아요.
네.
항상.
그래도 이유를 내세워놨네요.
예. 뇌 시상하부를 아침 햇빛이 자극해서 성욕을 부추기는 테스토스테론을 최고로 끌어올리게 한답니다.
음. 어허.
음, 아침에는 뭔가 일단 출근을 하던
음.
음.
아니면 뭐 어디 나가야 되니까 서로 서로 좀 부담 없이. 그렇죠.
출근할 때 눈 맞아서
음.
나가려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뽀뽀하고 잘 다녀와 그러다가
에이 안 되겠다.
그런 경우들 있지.
이렇게 하다가 뭐
음.
에이 안 되겠다.
탕탕탕탕 하면서 약간 나중에 다시 이렇게 하고 아유 늦었나 이러면서 막 뛰어가고.
약간 좀 오늘 아침에는 어떻게
안 가르쳐 줄래요? <laughs> 아침 아침 좋아해요? 저녁 좋아해요? 아니면 점심 좋아해요?
시도 때도 없어요.
응? 야, 이거를 낮 낮에 이렇게 거리 돌아다니는 거 낮거리 좋아하죠?
음. 음. 저는 그냥 거리가 다 좋더라고요. 모든 거리가.
아, 거리.
제가 그래서 거리에서란 노래를 했어요.
아, 거리가.
야, 이렇게 노래를 그렇게 파는 거야? <laughs>
낮거리 해서. 발음을 조금 세, 세게 하면.
아, 그래.
예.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또 어, 네 명 관련된 설문조사.
야, 나 저번에 받은 술 잘 먹었어요.
맛있더라. 뭐였지?
예, 일본어 선생님이랑
사케.
음, 청주.
힘내요 아빠 하는.
음.
음.
자, 이번에 주제가 우리 집 노비 시키고 싶은 사람은? 인데 이번엔 일 등 못하겠지.
음.
음.
예. 아마
아니야, 나는 성시경을 노비를 시키고 싶어요.
음.
약간 소같이 밭에서 일도 좀 시키고 막 소시경.
가능성 있네.
성시경.
그래. 힘도 제일 좋고.
아, 노비니까 막 개기면 때리고 싶다 뭐 이런 거 아닌가? 자, 사 등부터 보겠습니다. 사 등. 사 등.
저예요. <laughs> 그럼, 그럼.
신동엽이야.
어, 그래. 박땡진님, 눈치가 빨라서 내가 말 안 해도 척척할 것 같아.
음.
근데 저번에 술을 그 신동 형님이랑 먹으러 갔는데 화장실에서 한참 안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문을 열어봤더니 이 변기 테두리를 휴지로 닦고 계시더라고.
어머.
비틀거리면서.
더럽다고.
아니, 아니, 저는 제가 일 본 다음에 아무래도 막 튀잖아요. 그럼 그 다음 사람 올 때 뭐 그런 거.
어, 저도 그래요.
그래서 항상.
그 우리 엄마가 가르쳐준 건데 그러면 앉아서 누세요. 그럼 안 튀어요.
근데 그래.
근데 그러면 잠기잖아.
네?
술이 취했으니까 옷 같은 게 이렇게 잠기지. 아, 옷을 밑에 내려놓고.
네.
아, 오케이.
네.
좋은 방법이네요. 네.
자, 삼 등 볼까요? 삼 등 유세윤.
유세윤.
오우.
아, 나도 일 등이야?
음. <laughs>
정 어쩌고 팡님, 나쁜 짓을 해도 자수할 것 같아서.
음. 어, 이거는 굉장히 reasonable하다. 전땡경님.
예전부터 웃음 노예가 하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오, 이거는 뭐 극찬이죠, 극찬.
이거는 뭐, 예.
어.
옆에서 웃겨주기도 하고 웃어주기도 하고.
어. 자, 그럼 이 등.
여기는
음, 허지웅. 그래.
또
만년 이 등이네.
어, 어.
일 등이야.
그렇네요. 뭘 해도 일 등이네.
음.
임땡민님은 생긴 건 저래도 더럽게 깔끔하다. 음.
생긴 게 어때서?
아, 그러니까 원래 이제 청소 잘하는 거로 좀 유명하니까.
그럼
음.
이거 웃기다. 엘에이 땡땡팔팔 님. 어디서 부당한 대우라도 받고 오면 달려가서 자기가 더 분통 폭발하며 싸워줄 것 같다.
우리 주인님한테 이씨.
<laughs> 다만 주인에게도 종종 불만을 터뜨림.
어, 어. 그럴 수 있다.
잘 파악했네, 나름. 의외로 예리하네. 실제 그러긴 해요.
자, 일 등 확인해보죠.
음.
제가 압도적으로 일 위입니다. 사십이 퍼센트.
이야.
예.
음.
<laughs> 좋아하기도 뭐하고 참.
축하드립니다. 예.
유땡은님, 마당새는 자고로 커야 함.
음.
이사땡땡님, 침대맡에 고정시켜두고 매일 밤 잘 때마다 잘 자요 셔틀 시키고 싶어요.
고정 안 시켜놓으면 안 되세요? 주인님?
자, 뭐 상품이 또 이번 주 있겠죠. 아주 그냥.
우와.
아, 저건 뭐야? 야, 이거 오랜만에 본다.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이제 그냥 우리 집으로 붙여요. 어?
야, 이거 가만히
쌀인가? 쌀이겠지. 이거 뜯어 뜯?
뜯어봐요. 이렇게 청소를 잘합니다. 이렇게 청소를 잘해요.
처음 봤어.
난장판.
쌀이네.
아, 쌀.
아우, 잘 됐다. 쌀 거의 다 먹었는데.
자, 치워주세요.
할 수 있겠나?
아우, 주인님께서 쌀밥을 주셨으니 일을 더 열심히 해야겠구먼요. 자, 앞으로 또 앙케이트 이어지는데요. 다음 주 주제는요. 후대 위인전이 나올 것 같은 사람은? 입니다.
아, 이건 신동엽이네.
아, 신동엽 씨네요.
글쎄요, 제가.
여기서 국무총리상을 받은 사람이
아, 그러고 보니까 나도 나올만 하겠다.
그렇지.
자수를 한 사람.
자수를 한 유일무이한 연예인, 유명인. <laughs> 그래요. 자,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네.
만약에 참여하실 때는 그 이유도 꼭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함께할 게스트분들 모셔볼까요?
네. 오랜만에 돌아온 반가운 분들입니다. 남심을 울리는 목소리, 에스지 워너비의 김영준, 이석훈, 어서 오세요. 아, 반갑습니다. 예. 자, 마녀사냥 처음이시죠?
네, 처음입니다.
예.
음.
원래부터 교회 오빠 이미지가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석훈 씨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음.
음.
어마어마한 친구거든요.
어마어마하다고요?
아, 뭐 처음 설정을 이 대중들이 그렇게 이렇게 해버리니까 실체를 드러내기도 참 애매해지고. 뭐 용준 씨야. 네. 용준 씨야 원래 뭐 원래부터 유명했지만
유명하시구나.
그리고 목 두꺼운 남자 섹시하다는 그 썰이 많잖아요.
아,
아, 제 목이 두꺼워요.
좀 두꺼운 편이신데.
원래 뭐 여성들에게 인기가 진짜 많고 또.
음.
아니 걱정하지 마세요.
아, 알았어.
절대 뭐 그런 얘기 꺼내기 없기. 되게 그런 거 싫어해요. 일단 그 원래는 올해 말 정도 이제 결혼을 하기로 했었어요.
오.
예, 근데 이제 지금 사정이
네.
여자랑?
있어가지고.
예, 여자랑.
음.
네.
사정이 있어서 늦춰졌다고요?
아, 이거 앨범이 원래 좀 더 일찍 나왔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늦춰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결혼에 조금 이렇게 좀 집중을 못 할 것 같아서 내년 초로.
활동 때문에.
네, 활동 때문에.
음.
네.
그리고
한 번 더 늦춰지면 오해할 거예요.
아니, 아니, 무조건 내년 초에. 네, 네.
아니, 이미 아까 내가 오해하고 있었어. 사정이 있어서 결혼을 좀 미룬다고 그래가지고. 아, 사정이 있었구나.
어, 아니, 예.
사정이.
아니 근데 그럴 일은 없는 게 혼인신고는 벌써 했어요.
아, 진짜?
아, 그러면 이미 부부구나.
우와.
할 때 기분이 어때요?
되게 좋았어요. 엄청 좋았어요.
음.
할 때?
네, 엄...
할 때 안 좋은 적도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할 때마다 좋아요?
예, 뭐 할 때마다 좋았던 것 같아요.
음.
<laughs> 아, 이런 이런 식이에요.
아, 그러니까 개...
뭐 어쨌든.
아니, 이석훈 씨, 이석훈 신부가 티비 미팅 프로그램에서 만난 분이세요?
어, 나 저건 몰랐네. 신부랑?
네, 네, 엠본부에서 미팅 프로그램 맡은 걸.
그래 그래 그래.
네, 그때 엠씨가 신동엽 씨였어요.
어, 어. 그때 특집에서.
맞아요, 맞아요.
거기 또 다른 사람이 누구 나왔죠?
아, 사랑의 스튜디오 특집을 제가 했었어요.
네,
아, 진짜.
그때 연예인 특집.
네, 맞아요.
어, 아, 그래요.
네, 그래가지고
우와.
신기하다.
자기.
아니 근데 이렇게 혼인신고를 했으면 어차피 뭐 결혼식 하기 전에 이렇게 동거를 해도 상관없잖아요.
네, 그쵸. 상관이 없죠. 근데 뭔가 아, 결혼식을 하고 나서 같이 네, 좀 살고 싶은 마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마지막까지 그 나, 남아있는 자유를 누리고 싶으신 건가요?
약간 연애할 아니 뭐 아니 그런 거는 아닌데.
음.
그래서, 그래서 늦춘 거잖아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에요.
그래서 사정이 있었구나.
아니에요.
시간이 지날수록 불안해 보여요.
자, 그런가 하면은 김용준 씨는 이제 요즘 뭐,
네.
F, 에프에이잖아요. 에프에이.
에프에이죠. 좋겠다, 에프에이.
야, 근데 뭐 아직 사실 힘 좋지, 발 빠르지, 어깨 좋지, 잘 치지.
음.
음, 야구 선수로 치면 예,
그럼 이제 예, 예.
네, 한창이죠.
선수로,
건강합니다.
음.
음,
아침에도 좋고요.
우리가 방금 사랑을 나누기 가장 좋은 시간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는데
네.
다섯 시 사십팔 분?
새벽 다섯 시 사십팔 분?
어,
그러니까 뭐 아무튼 아침에 그렇게 섹스를 하는 게 어, 뭐
음.
어,
좋다고 하더라고요.
어.
어, 어때요?
저도 아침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너무 이제 뭐 여섯 시가 넘어가 버리면 이제 해가 떠버리잖아요.
아침.
그럼 이제 뭐 커튼도 쳐야 되고 뭐 예,
아, 약간 어스름할 때.
아, 미명.
어스름할 때 약간
여, 예.
아, 음기가 가득한 시간.
음기가 가득한 시간 있잖아요. 예, 그런 시간이 좋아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그때까지 안 자고 <laughs> 있는 거네, 거의.
아, 근데 약간 설잠을 자다가 눈을 떴을 때쯤
음.
아.
약간 완벽한 기상이라기보다도
결국 포기하고 설잠을 잔다고? 어, 무언가 될 것 같은 기분?
어, 어.
뭔지 알 것 같아요.
어.
어,
아침, 점심, 저녁.
전 저녁이죠.
저녁.
네, 그냥 되게 클래식한 것 같아요.
음.
딱 항상
어.
음.
저녁.
음.
네.
근데 솔직히 저녁도 좋고 아침 두 번 아닌가요?
두 번.
보통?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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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통 남자들이 그렇게
음.
예, 예.
좋아하시지 않나?
그게 제일 클래식한 거긴 하죠.
그쵸.
음, 잘하고 있어요.
자, 지금 에프에이 시장에 나왔다고 자신의 몸값을 불리기 위해서.
음.
아, 보통 뭐.
안타를 왜 쳐요? 다운로드 아니에요?
네, 어,
그러니까 이럴 때는 지금 보도자료를 뿌리고 있는 거죠.
예.
일단 뭐 절 계약하신다면 그 정도는 각오하셔야 될 겁니다.
제가 이해.
기분은 돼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자, 에스지워너비 김용준, 이석훈 두 분과 함께 백아홉 번째 밤 마녀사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성의 여자들에게 상처받은 남자, 그리고 아직 마녀가 되지 못한 여자들의 곡소리가 펼쳐집니다. 너의 곡소리가 들려. 첫 번째 사연은 바른생활 사나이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서른 살 직장인 여자입니다. 오 년 동안 제 옆을 지켜준 든든한 동갑내기 남친과 내년쯤 결혼할 예정이에요.
음, 자기가 좋아할 만한 북카페 발견했어.
어.
오늘 커피 마시면서 책 실컷 보자. 어, 어 할머니 어디까지 가세요? 제가 짐 들어드릴게요. 으쌰.
아이고, 아이고 고마워요. 젊은 총각이 키도 크고 다 크게 생겼네.
아, 무슨 할머니가 그런 얘기를 해요.
어? 내가 삼십 년만 젊었어도 확 꼬셨을 텐데. 아, 아가씨는 좋겠어.
남친은 저랑 모든 게 잘 맞을 뿐만 아니라 성품도 올고다서 누구에게나 좋은 평가를 받았죠.
음.
하지만 천생연분인 우리에게도 딱 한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요.
자기야 목마르지? 자, 이거 마셔.
음, 고마워. 아, 진짜 시원하다. 어? 자기 버스 왔다. 어?
자기야, 이거 가지고 타야지.
응?
자기가 먹었던 건데 자기가 버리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자기가 가져가.
<laughs> 그래. 남친은 공중도덕은 꼭 지키는 사람이었어요. 처음엔 남친의 바른 생활이 멋지고 좋았어요. 그런데 아, 손 시려. 어, 손 시려.
자, 이 주머니에 넣어야지. 아, 이제 따뜻하지? 내가 자기 손 따뜻하게 해주려고 데워놨어.
음, 아, 정말 따뜻하다. 어, 근데 호주머니에 뭐가 있는데?
이걸 그
네, 이상한 생각 하지 마요.
아, 예, 예, 예.
아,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내용이 나온 거예요. 신동엽 씨 제일 좋아하거든요. 그런 장난하는 거.
주머니도 막 이렇게 일부러 찢어놓고 그랬거든요. 어, 호주머니 뭐가 있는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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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어, 담배꽁초 아니야?
어, 되게 작나 보다.
<laughs> 아니, 이걸 왜 호주머니에 넣어놨어?
아, 그거 아까 피고 쓰레기통에 없었어. 길거리에 버리면 환경 오염이잖아. 나부터 앞장서야지. <laughs>
쓰레기 문제 너무 엄격하니까 살짝 당황스럽더라고요.
음.
하루는 자취방 이사 기념으로 남친을 초대했는데,
야, 자기 집 진짜 좋다. 아참, 아 잠깐만.
어, 자기야 뭘 그냥 맨손으로 오라니까 뭘 그렇게 가져왔어. 뭔데? 뭐야?
아유, 쓰레기 오면서 배고파서 군것질 했는데 쓰레기통이 없더라고. 그래서 가방에 좀 싸왔어. 자기 쓰레기통에 좀 버릴게.
응?
음.
처음 온 제 자취방에 쓰레기를 바리바리 싸워서 투척하더라고요.
뭘 거야, 뭘.
뭐 김칫국부터 마시고 좀 민망했지만 남친 성격이려니 했어요. 그러다 제 친구 아기 돌잔치에 같이 가게 됐는데요. 아, 여기 뷔페라고 너무 많이 먹었나 봐. 더 이상은 못 먹겠다. 배 터질 것 같아.
자기야, 이거 음식 이렇게 많이 퍼와서 다 남기면 어떡해. 이거 남기면 다 음식 쓰레기 되잖아. 먹을 만큼 퍼왔어야지. 남기지 마, 이거. 다 먹어, 어서.
어, 자기야, 나 너무 배부른데 요거 육회 한 숟가락만 먹어주면 안 돼요?
안 돼요.
아, 배가 너무 불러서 아플 지경인데 다 먹어치우라고 하니까 살짝 짜증이 났죠.
음.
그래도 뭐 남친 말이 틀린 건 아니니까 제가 참기로 했죠. 그리고 뷔페를 나와 영화관에 갔는데요. 아, 유아인 멋있다. 물론 우리 자기가 좀 더 멋지지만.
자기 어디가? 아까 떨어뜨린 팝콘 다 줍고 가야지. <laughs>
어? 아니, 이 밑에 떨어뜨린 걸 다, 나 몇 개 안 떨어뜨렸는데? 아, 그리고 나 치마 입어서 지금 쪼그려 앉기 불편하단 말이야. 아, 직원들이 청소하겠지 뭐. 그냥 가자.
자기야, 나 하나쯤이야 하는 생각이 이 지구를 다 버리는 거야. 지금 북극곰들이 얼음이 녹아갖고 살 데가 없다는데 우리가 이래야겠어? 얼른 다 주워.
끝까지 팝콘 다 줍고 가라는 고집을 부린 남친 때문에 결국 소리를 빽 지르고 말았어요. 아니, 자기 진짜 왜 그래? 내가 일부러 쓰레기 막 버리고 다니는 게 아니잖아. 꼭 치마 입은 여친을 내 극장 바닥에 앉히고 팝콘을 줍게 만들어야겠어?
자기야, 난 단지 지킬 걸 지키자는 건데 그게 그렇게 힘들어? 조금만 주의하면 모두를 위해 좋잖아. We are the world.
남친 말이 다 맞아요. 하지만 전 남친이 조금만 융통성 있게 저를 배려해주면 좋겠는데 그게 어려운 걸까요? 이런 작은 일로 계속 부딪히면 결혼은커녕 만남까지 지속할 수 있을지도 의문이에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하하하하.
참, 뭐가 짜증나는지는 알겠는데, 그러니까 치마 입었는데 팝콘 주스라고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자기가 주워주면 되지.
음.
남자친구분이 조금 융통성 없는 에프엠, 약간 짜증나는 스타일일 수도 있, 있을 것 같아요.
음.
여자분 입장에서. 만약에 저라면 제가 스스로 그냥 치워주거나 아니면 제가 뭐 따로 버리거나 이렇게 할 것 같아요.
그치. 음.
치우라는 얘기를 안 하고.
음.
네.
그러니까 그 사랑하는 사이라면 누가 다 욕해도 옆에 있는 사람만큼한테는 욕 안 먹고
음.
음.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그런 게 있죠.
근데 이제 자기가 사랑하는 남자친구가 그렇게 하는 거는 조금 여자 입장에서는 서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게 결벽증 있는 사람들은 저도 그런데 내가 사랑하는 사람한테 내가 잔소리하는 사람으로 보여지기 싫어서
충분히.
음.
다 제가 청소하거든요.
음.
어.
청소는 어차피 좋아하고.
음.
음.
근데 이분은 약간 나는 이렇게 올바른 사람이다라는 어떤 그런 기분이나 느낌에 심취해 있는 것 같아요.
그걸 좋아하시는 분 같아요.
음, 그게 조금 저는 거슬립니다.
예.
그러네.
인정받고 싶어하고.
네.
음.
야, 청소하는 걸 좋아하는 건 어떤 걸까?
음.
청소가 뭐가 좋냐면은 요즘 세상에 뭐를 하는 만큼 결과가 나오는 게 별로 없어요.
음, 음.
음.
청소는 딱 정직하게 나와.
깊이 깊게.
음, 정말 정직하게 나와.
네. 아니 근데 담배 피우는 사람들이면 다 알잖아요. 이게 그냥 이렇게 해서 툭툭 버리는 사람이 있고 끝까지 툭툭툭 털어가지고 주머니에 넣는 사람이
주머니에.
음,
음.
있고, 그렇죠?
네네.
음,
그러면 남자친구 그런 거 사주면 되게 좋아하겠다.
보기는 안 좋아.
휴대용 재떨이 이런 거
휴대용 재떨이.
음.
예.
있거든요. 예.
휴대용 집들 요즘 많지.
되게 좋아하겠다.
음, 요즘 많아요.
아, 그래요?
사실 따지고 보면은 이렇게 다 이렇게 탈탈 털어가지고 꽁초만 집어넣는 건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이게 더 더럽거든.
아, 아.
방금 털어낸 거에.
음.
그렇게 호주머니에 넣을 정도면 본인의 개인위생은 별로 중요시하게 생각 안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저는 그것도 내가 이렇게
괜찮으세요? 네.
보여주는 게.
올바른 사람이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일부러 꽁초 넣어놓고 거기에 손을 넣었다고 생각해요.
아, 보여주. 음. 아, <laughs> 아, 치밀하게.
봐봐, 나는 이렇게까지 올바른 사람이야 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어, 어, 그럴 수도 있.
이런 거 아마 공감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요즘 길거리에 쓰레기통이 없어요.
맞아요.
네. 어.
명동 같은 경우에 유동인구가 백만 명인데 쓰레기통이 열여섯 개 있다고 합니다.
음.
어, 관광객들도 쓰레기를 버릴 곳이 없어가지고 불편을 호소하고 있다고 하는데 진짜 실제 돌아다녀 보면은 지하철역에도 쓰레기통이 없어진 지 꽤 됐어요.
음.
맞아요.
음.
우리나라처럼 쓰레기통이 없는 나라가 없대요.
근데 이제 이 쓰레기통을 많이 갖다 놓으면은 쓰레기통에만 집어넣는 게 아니라 막 겉에 어, 되게 지저분해진다고 그래서.
주변. 네.
개토화된다고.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뭐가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음.
어쨌든 이 사람은 지금 공중도덕 안 지키는 걸 굉장히 예민하게 생각하고 계속 지적하잖아요.
음.
음.
뭐 용준 씨는 아니 이런 것만큼은 진짜 그냥 못 넘어가겠다.
네.
음.
어디 식당이나 이런 데 갔을 때 이제 그 종업원 분이나 뭐 이런 분들한테 좀 하대하는 분들 있잖아요.
맞아.
전 그게 너무 싫더라고요.
음. 근데 저도 그래요. 그 이제 백화점에 가면 흔히 볼 수 있는 일이잖아요. 이제 종업원분한테 아 손님 이거 너무 이뻐요 이러면 아예 그거는 안 이쁘고 이러면서 바로 그냥 반말로 이제 딴 거 좀 갖고 와봐 뭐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이 은근 되게 많더라고요.
아, 아 그래.
많아, 많아.
맞아.
되게 많이 봤어요. 너무 듣기 싫어가지고 반말하지 마시라고 바로 얘기한 적도 있어요.
음. 음.
음.
음.
잘 못 참거든요. 그런 거 보면.
음.
그래. 처음에 만나서 이제 데이트하거나 살짝 뭐 썸을 타거나 뭐 이럴 때 어디 식당에 가거나 어디 가건 먼저 좀 친절하게 하면은 감동으로 다가올 수 있죠.
음.
음.
그렇죠?
맞아요.
음.
아, 이 사람 참 괜찮구나.
네.
참 가정교육을 잘 받았구나.
음.
뭐 등등.
어려운 거 아닌데.
그렇죠. 어쨌든 아까 말했던 딱 그런 것만 오빠가 좀 해줄 수 있는 걸 좀 해달라고 얘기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결혼까지 약속한 사이니까.
음.
뭐. 그렇죠.
음.
다음 사연으로 넘어가 볼까요?
두 번째 사연은 그네 위에 오십 가지 그림자.
음.
어? 이번에 또 유세윤 씨가.
음.
네.
음.
스물둘 대학생입니다. 다이어트를 위해 헬스를 다니다가 트레이너 남친을 만나게 됐어요.
어, 진짜?
근육 빵빵한 겉모습과는 달리 남친은 세상 자상한 남자예요. 잠자리도 언제나 지극 정성이고요.
음. 아, 정성이구나.
오늘 어땠어? 좋았어?
음, 그럼.
아, 별로였나 본데.
난 좋은데 자기는 반응도 좀 없고 이렇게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서.
어? 아니야 아니야, 나 좋은데? 나 원래 목소리가 작아서 그래.
에이, 부끄럼쟁이.
사실 남친 말이 맞아요. 저 남친이랑 별로 안 좋아요.
아, 뭐야. 어, 왜, 왜 속상하지? 연기일 뿐인데. 어, 배신감.
저한테 말 못할 비밀이 하나 있거든요.
음.
은회색 실크 넥타이, 하얀 철제 침대 머리판 기둥에 묶었다. 나는 말 그대로 침대에 묶였고 무척이나 흥분했다. 소리를 내면 아나스타시아 재갈을 물리겠어? 아, 어떡해.
야, 너 또 보냐 이런 거?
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저기 미국에서 베스트셀러라 본 거야.
아, 그만 좀 봐.
이거 세계 명작인데.
너 고등학교 때 체육 시간 때도 맨날 피구하다 공 맞고 좋다고 까륵댔잖아. 너 혹시 그거 아니야? 맞으면서 느끼는 그거? M 그거 그 마조한 그거?
야, 야, 조용히 해. 누가 들으면 어쩌라 그래. 어이없다 진짜.
아, 거봐, 내 잘못이 아니잖아.
어.
안 때려주는 게 너무하네.
어, 기능적으로는 문제가 없다고.
네, 남자 기능도 문제긴 문제지만 사실
음.
야, 있는 대로 읽어.
네, 친구 말이 맞아요. 사실 전 예전부터 억압당하는 관계에 로망이 있어요. 누구에게도 말 못하고 혼자 책 인터넷만 뒤지고 있었죠.
음.
그렇다고 제가 남친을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니거든요. 고민하다가 남친을 슬쩍 떠봤어요. 어, 오빠는 사랑할 때 서로 때리거나 좀 거칠게 하는 거는 어떻게 생각해?
뭐? 아니, 사랑하는 사람한테 왜 그래? 어떻게 그래? 아니, 그건 사랑 아니야, 그런 거.
어, 어허, 어, 그치. 그러면 눈을 가리고 한다거나 뭐 손을 묶거나 그런 거는?
세자야, 사랑하는 사람끼리 눈을 보고 해야지. 어? 우리처럼.
실패했네요.
평소에는 부드러운 남친이 좋지만 침대에서는 거칠어도 좋을 것 같은데 남친 생각이 너무 확고하니까 말을 못 꺼내겠더라고요. 괴로워하다가 술을 과하게 먹었는데 오빠 물 가져와. 아, 여기 왜 이렇게 더워. 아, 몰라.
어, 세자, 너 술을 얼마나 먹은 거야? 위험하게. 우리 세자 혼나야겠네.
뭐 혼나? <laughs> 나 혼나는 거야 오빠? 아이 참나. 그래, 나 좀 혼나야 돼. 내가 잘못했어요. 오빠 혼내주세요.
야, 이거, 야, 이거 좀 빈정되는 것
좋아 뭐야?
야, 야, 아니 이게 아니지.
같잖아.
아, 그런 거야? 알았어 알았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아니 이렇게 다
반색,
알았어 알았어.
야, 야, 막, 막,
반색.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뭐, 뭐, 뭐 혼나? 나, 나 혼나는 거 이렇게 해야지.
어, 아, 나 그게 아닌 줄 알았어.
에이, 왜 이래. 자, 갑니다.
해롱대다가 반색.
다시 다시.
아, 자, 아니, 세자 너 술을 얼마나 먹은 거야, 위험하게.
우리 셋이 혼나야겠네. 한 번만 더.
우리 세자 혼나야겠네. 혼나야겠네.
뭐?
혼나야겠네. 혼나야겠네.
혼나? <laughs> 혼나? 나 진짜 혼나는 거야 오빠? 진짜? 그래, 나 좀 혼나야 돼. 내가 잘못했어요. 오빠 혼내주세요. 혼내주세요. 오빠, 아, 오빠 여기 맴매. 여기. 오빠 찰싹 찰싹.
아, 아이, 우리 때릴 데가 어딨어, 이쁜 이를. 오빠 화 안 나서 괜찮아.
정말 딱 딱밤 한 대라도 때려줬으면 좋겠다.
어떻게 딱밤 한 대가 아니여.
이거 사연 웃기다.
딱밤이래도. 어, 막, 아.
남친은 제가 불면 날아갈까 쥐면 터질까 어찌나 소중히 대하는지 답답해 미치겠더라고요.
음.
그러던 어느 날,
아, 오늘 운동 열심히 했으니까 오빠가 마사지 서비스로 해줄게.
어? 아, 이거다, 이거다,
어우, 야, 여기가,
아,
이거다.
어우, 여기가 딱딱하게 뭉쳤네. 아파도 좀 참아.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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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파도 좀 참아.
맞네요, 맞네요.
아, 어, 좀 더 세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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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어, 해, 그렇게 해봐. 아, 더 세게 아파.
아, 세게 하면 많이 아플 텐데 여기 오빠 손 힘이 세가지고.
아, 아니야, 오빠 딱 지금 딱 좋아. 어, 어, 더 세게. 아, 어, 더, 아, 아파.
포자야, 너 실핏줄 터졌어.
어.
어떻게 미안해. 안 아파? 괜찮아?
사실 전 아프고 좋았는데 미안하다고 싹싹 비는 남친을 보니 죄책감도 느껴지고 그 이후로 남친은 전보다 더 저를 유리그릇처럼 대합니다. 남친한테 변태로 보이기는 싫고 이대로 욕구불만인 채로 있기도 싫고 어떻게 해야 할지 오빠들이 정신 차리라고 저 좀 혼내주세요.
그래요.
<laughs> 혼내고 싶어요.
<laughs> 마지막까지.
혼내달라고.
마지막까지
어.
아, 혼내달.
혼내달라고.
어, 혼내달라고.
땡!
에이!
혼줄을 내줘. <laughs> 혼구녕을 내야 되겠네.
엎드려.
오, 좋아, 좋아.
좋아할 것 같아.
그분만을 위해서 다른 시청자 여러분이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런 사연 보내주시는 게 이거, 이거 쉽지 않았거든요.
네.
근데
그럼요.
야, 이거 참 남자한테도 곤란하고 여자한테도 곤란하네요, 그죠?
야, 이거 진짜 곤란하다.
음, 아, 이걸 해보자, 그러면. 때려달라면 때려줄 수 있는 사람.
어, 시키면 해야죠.
자, 그러면 난 때리는 걸 좋아한다면 맞아줄 수 있는 사람.
아, 저는 그거는 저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 물론이죠. 음.
사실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 이런 요구를 한다면은 예, 어려울 것 같아요.
음. 음. 어려울 것 같아.
엉덩이를 때려본 적이 있다.